말씀묵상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삼 일 월요일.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땅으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호세아 이 장 십사 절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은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말씀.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이사야 사십삼 장 십구 절 말씀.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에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 절 말씀. 하나님께서 이 시간들 가운데 저희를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우리를 당신께로 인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은 광야보다는 광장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광야로 몰아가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를 광야로 이끄시는 것은 하나님의 존전에 잠잠히 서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광야는 하나님과 친밀하게 보낼 수 있는 곳입니다. 광야에서는 단절로 인해 고통이 찾아오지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고 새롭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아무도 나를 알아주지 않고 아무도 나를 봐주지 않는 가운데 잃어버렸던 자존감은 하나님과의 독대를 통해 회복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너를 인도하게 하셨느니라. 신명기 이 장 칠 절 말씀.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신명기 일 장 삼십일 절 말씀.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그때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할 것이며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아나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며 승냥이의 눕던 곳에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날 것이며. 이사야 삼십오 장 일 절 육 절에서 칠 절 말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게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사십 년 동안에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깨달아 알라. 신명기 팔 장 이 절에서 오 절 말씀. 여호와 니시.
아멘.